이상해요. 망했어. 이미 끝났습니다, 저희는.
안 들린다, 음악. 이 부분 때, 이 부분 때 안 들리잖아, 지금. 어, 얘네 못 맞추잖아. 아, 돌아오라니까. 안으로 들어가라니까, 유진아.
사랑해요. 사랑해.
아, <laughs> 우지 말라니까. 또 그러면 어떡해. 이 하면은 가영이가 좀 길을 비켜줘. 유진 나오게. 지연이랑 둘, 셋, 넷, 다. 어, 돌고 가야지. 돌고 이렇게 돌고 가야지. 네, 다시. 유진이가 지연이 뒤로 바로 오면 돼. 둘, 셋, 넷, 이. 그렇지, 이렇게 오면 되잖아. 이렇게. 그렇지.
배터리.
자, 게임 합시다.
네?
게임.
네? 아,
게임. 자, 노래. 자, 배터리가 지금 저기 나갔어. 그래갖고 충전을 해야 돼. 그래가 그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걸리니까 게임을 하자.
아, 너무 재밌겠다. 이거 억텐 아니야? 어퓨테이션.
억텐 아니야?
이거 아니야? 너무 오래됐을 것 같아.
놀토 놀토. 어.
나 이런 노래 모르는데.
자, 첫 번째 문제 나가겠습니다.
이거
벗어나고 싶어 싶어 싶어.
검색하지 마. 진짜 양심적으로 검색하지 마. 제목도 모르지. 네.
아, 이 컴백홈 아니에요?
이거 네이버에 한 번만 더 들어.
한 번 더. 네, 음악 주세요.
때리지 못 때렸던
응.
내려 내렸냐?
아, 니가 니가 뭔데? 도대체 나 때문에 이유가 뭔데?
그러니까 나한테 나한테 힌트.
힌트.
목을 조, 조, 조.
조? 조가 맞냐고?
아, 조. 그다음.
그다음.
그다음에.
르.
조르?
르.
조르지 마.
높일게요. 집중하세요.
너네가 이쪽을 들어. 네. 네네. 잘 들어갈 때. 예, 잘 들자 이제.
이거 틀렸어. 여기 틀렸어. 오! 정답!
난이도 더 올려야지.
가영이 여기 팀인 척하고 있다, 지금.
다 들리는데?
이거 가사 다
그냥 해봐. 어, 빨리 맞추면 되지. 됐어. 됐어. 다시, 다시 들려주세요.
다시.
시작은 달콤하게 평범하게 나에게 끌려 언제나 그랬듯이 먼저 말을 걸어와. 모든 가능성 열어둬. 사랑은
표시한 데까지만 맞은 거야, 너네는.
저희 어디까지 왔어요?
아, 자, 한 번 더 갑니다.
언제나 나에게 말을 걸어? 그런가? 얘들아 잘 들어. 얘들아.
야, 고프로 왜 네가 들고 있어?
쌤이 내가 뭐 그러는데? 얘들아 너네 약간 뒤에 거 들어.
시작은 달콤하게 평범하게 나에게 끌려 언제나 그랬듯이 먼저 말을 걸어와. 모든 가능성 열어둬.
아, 모르겠어.
아, 아닌가? 아. 우리 여기 맞았다.
틀렸다. 음, 여기.
맞았다.
여기.
자.
오!
그쵸? 와, 우리 또 저는 이거 가사를 알고 있어요.
맞았다.
선생님 저 이거.
다시. 간다, 간다.
예비, 예빈이 올라가서 주지 않았어, 여기?
예빈 언니가 저희 위에서 아, 예빈이 소리가.
잘했어.
아니 딱 보이는데 예빈 언니가 위에서 하고 있어.
아, 개웃겨.
잘했어요. 들어가세요. 자, 설날 잘 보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어.